나랑 같이 일하는 동생이랑 친구랑 말이야. 근데 그 동생이 나한테 <laughs> 카톡이 존나 하는 거야.
음, 음,
근데 걔가 지금 인천이 아니란 말이야.
음,
그래서 누나 물건, 연하였거든? 전 남친이?
음,
누나 물건 너한테 전해줄 테니까 네가 주라고 이랬는데 동생이 나 지금 인천 아니라고 해서 얘가 우리 집 앞에 갖다 놨다는 거야.
음,
현타가 존나 하는 거야. 물건 들고 오는데.
음.
그래가지고 현타 온 거예요. 아니 씨발 전 여친이 갑자기 씨발 물건 주러 왔더니 필 이지랄하고 있어.
오케이, 고.
뭐 얼마나 정이 털려.
아이, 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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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아니, 뭐, 민지 뭐 생각해 알바요? 씨발, 내가 피해 고생당했다는데?
아니, 어제 최현진이 보낸 거 민지랑 칼빵 당하는 거 존나 웃겼는데.
어, 아이, 뭐.
아, 조용히 좀 살고 싶다.
어,
소원이야.
소원이야, 소원이야. 나도 소원이야.
아, 올스나 존나 무섭네.
짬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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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짬뽕. 오케이.
짝방! 진짜 다운이다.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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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없을 거예요, 아마.
<laughs>
아!
완배해요. 형님,
와, 이걸?
레드팀 승리.
어깨가 다 했다.
어깨가 제일 센 편이야. 비바람.
아, 격자 예샷 뭐야?
기억자, 기억자 스나이퍼. 저분이 라플 드시고 싶을 때 말씀하세요. 제가 사드릴게요. 됐다, 오픈해.
아, 오픈티.
이제 샷건이야?
아니야. 봤어요, 전님?
응, 나는. 오.
헤드라인. 헤드라인이에요. 헤드라인이에요?
한발카트 났지. 아이씨.
그러니까 세 발째 맞지 않았음?
이게 비비면은 약간 흥분할 거란 말이에요. 아, 안 나가요.
왼벽, 왼벽, 왼벽.
오케이. 먼저 가, 먼저 가.
조금 죽었. 예샷, 너가 먼저 선빵 치면 이겨.
먼저 가, 먼저 가.
나이다!
오케이, 오케이. 조금 느렸지만 봐줄게.
나이다! 진짜!
조금 느렸는데. 봐줄게. 좀 아쉬웠다.
내가 1등인데 누가 누굴 봐줘.
까비.
편하게 들어와.
편하게 들어와. 편하게 들어와. 편하게. 편하게, 편하게.
비바람.
왼벽, 어, 뭐야.
나 마이 플레이어.
나이스.
어, 이 새끼 아까 그 꽃게, 꽃게, 꽃게 조심. 꽃게 조심, 꽃게 조심.
오.
<laughs>
아, 이번 캐릭터 춤 존내 잘 춰요.
그러니까 이거 알죠?
개열심히 춤. 보기만 해도 관절 아파, 씨발.
그거, 헤드 그것도 춤 줬대. 개 잘 춰.
<clears throat>
아, 아, 에? 꿀 먹었다리?
편하게, 편하게. 아니, 편하게.
아,
편하게, 편하게. 잠깐만 죽어도 돼요? 죽으면 안 돼요, 죽으면 안 돼요, 죽으면 안 돼요! 오케이, 오케이. 이제 죽어도 돼요? 아, 세이브 할게요. 홀리 쉣, 죽으면 안 되는데? 1 SP. Holy shit. 패스했어요, 패스했어요. 따라갈게요. 슈팅, 슈팅, 슈팅. 패스했나?
나이스.
오케이. 1 SP, 1 SP, 1 SP. 1 SP, 1 SP, 비카이 1 SP. 오케이. 이게 대답이 없냐?
어쩜 저렇게 대답이 한 명도 없을까?
그러니까 너무 재미야. 재미없는 편이야.
오, 지윤이 18년.
왠지 P50? 왼벽 뛰는 거 안 잡?
아, 씨발.
아니야, 이거 럽샷이야, 선발이?
온다, 온다, 온다.
화장실 캐릭 피 딱일. 컨대 같다. 아까
와우, 와우. 잘하긴 한다.
지금 스레탄 맛 좀 보세요. <laughs> 아, 뭔 폭이지? Oh my god.
훔쳐! 뭐 먹어, 이 새끼 뭐야. 아, 보면 죽어.
아, 감민지 대기하고 있었는데. 아, 머리 아프구만. 다운이야, 다운이야.
나 흑룡이라고. 나 흑룡이라고.
패스. 아, 뭔데, 뭔데? P6, 쇼진 P6, 쇼진 P6, 아니.
슛녹디.
아. 아니, 왜 반샷이잖아. 이거 반샷이라며, 진짜 반샷이라며. 아니, 스버팅. 오케이. 쇼진포. 정면 클리어거든요? 왼비어. 다운. 정면. 다운. 느려.
제가,
독 좀 좀만 때리고 올게. 피백. 필, P15, P15, P15.
필.
오케이. 뾰로롱. 오케이, 마무리. 편하게 하네.
그럼, 별거 아니야, 저런 애들.
별거 아니, 씨. 한 거 없어, 한 거 없어. 한 거 없어, 한 거 없어. 누가 한 거 있대, 한 거 없어. 편하게 해.
뭐야, 나 튕겼어. 뭐야. 와, 또 2등 하니까 또 튕기노. 아,
웨임퍼. 아씨. 아.
님이 날림?
오호. 둘이 방금 너무 침착했어요. 너무 침착했어요.
나보고 내가 그래서 네가 날려서 했더니 나 날릴 급 아니라 해서 나도 니도 날릴 급 아니라 했어. 왜 날림? 님을 님들이
자네 머리 더블 킬 봤어요? 당연하죠. <laughs>
실수? 아!
네, 자.
1문.
와, 이걸 못 잡아?
독침. 아, 다운이에요. 자, 총버리죠?
컨디, 컨디, 컨디.
자. 어. 독침 마무리 지을게요.
나이스.
그 다음에. 신발끈 좀. 오케이, 다 묶었어요. 아, 신발끈 먹는 중이에요, 신발끈. 배 아파. 잘렸어. 아, 러브샷.
아, 컨디. 가자, 민지엠. 나이스. 얘 3킬 9데스.
이거 제 건데요?
민지 3킬 9데스. 쟤 3킬 9데스야.
나이스!
나이스.
내 총! <laughs>
저 아닙니다.
아니, 병원은 맨날 칼이랑 권총 존내 바뀌어.
나가이다.
나 주총 안 박아.
어쩔 때는 그거 위장 이글이고, 어쩔 때 독심이야.
롱폭.
<clears throat> 커디 스나이퍼. 오케이, 갑니다, 갑니다. 나이스.
나이스.
이제 슈린. 오케이, 좀 편하게 들어가. 쫀득이 왼쪽. 긁으면서. 그러니까, 우리 팀 필이야.
아니야!
야, 사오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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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오도. 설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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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대. 아, 피백인데? 오케이.
나이스.
느려, 너네.
지훈이 신고.
오소리래.
어? 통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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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통했어. 통했어. 아주, 아주, 아주 좋아. 보여줄게, 완전히 달라진 나야. 너무 느려요.
전진타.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전진타운.
정면클.
보여주는 건가?
롱포, 롱포, 롱포. 마, 머리.
우리 머리 스나이퍼.
나 반샷?
나 헤드 맞아. 나 기본으로 헤드 맞아.
야, 기건에도 맞았는데? <laughs>
해.
얘 피 반.
네.
컨디?
와, 나도 여기서 헤드 때렸다.
오케이.
병호 내가 복수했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잘했어. 나이스.
<laughs> 아, 아니, 이병호 머리에서 기건으로 헤드 터졌는데요?
무슨이야.
<laughs>
아, 이거 안 해, 이거? <laughs> 보여준.
직구.
전반에 잠깐 찍어봐요. 저거 찍어주세요. 저거 찍어주세요. 됐어. 마크 들고.
쇼도픈.
정밀 사격! 싱. 싱. 쓰리깡 다운.
끝나기.
살코니, 살코니.
한번 더.
편하게 살코니야. 느려요.
합의.
똥침 까비.
잘하긴 해.
아, 근데 어떻게 딱 그 타이밍에 나오냐?
잘하긴 해.
아, 쟤네가 양민이라 그래요. 저 원래 양사 전문이잖아요.
잘하긴 해. 조금 잘해라. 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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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자.
대포, 대포.
자, 지우니까. 지우니까.
정면 클.
<clears throat> 느려. 회전, 형이, 다운. 편하게 해요. 오케이, 나 근데 건들지 마, 건들지 마요.
어, 방금 패스포.
건들지 마, 진짜 건들지 마. 단서, 독침 마무리, 독침 마무리. 아, 스포팅.
아, 담배 사와야 되는데.
이 새끼 맨날 담배 사야 되노?
<laughs> 아니, 요즘, 아니, 그니까, 담배를 딱 두 개씩 사거든? 사고 오래 펴, 요즘. 좀 요즘 좀 담배를 줄이고 있다고요, 저도. <laughs> 네, 제 남자임.
하.
아, 원순하네?
그거 내 목소리 들려줘야지.
<laughs>
안녕하세요, 민지예요.
이제 병호가 민지야?
안녕하세요, 민지입니다. I am 민지 에모. 안 돼, 이거 우리 톡이니까 안 돼.
이 새끼 목소리 하나가 멋있긴 해.
오케이. 오케이, 제링, 제링, P11, P11. 편하게 들어와.
어, 티모데이, 티모데이.
티모데, 티모데. Up down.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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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여기 김이 앉아있어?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가자. 아, 내가 위로 올라갈게. 아, 쓰벌 튀겼다.
민지, 너도 올라오셈.
가자.
어떻게 하는데?
내 위로 올라가.
이렇게 우리 밟고 올라가. 내 왼쪽에, 어, 거기, 아니, 그냥 내 위에 있어.
아.
어, 이렇게, 이렇게.
완벽, 완벽해, 완벽해, 완벽해. 옥수수 먹을래? 옥수수 먹어.
나도.
<laughs>
빨리 와라.
<laughs> 어떻게 길게 던졌노?
응, 예.
아, 빨리 와.
아니다.
빨리 오셈.
오케이, 오케이. 플레이 게임에. <laughs>
<laughs>
외부 친구, 신세계 게임 중에 기다렸다고.
존나 웃기네.
아, 진짜 민지님 목소리 들려드려요? 아, 근데 이거 우리 톡방에다 알려주기 싫은데? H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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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려주는데. 저 hi 갔다 올게요.
너 토컨 이름 바꿔놔.
어.
민지로.
아, 나 깜짝 때문에 필됐어, 웃다가. 아, 나 여기, 야, 쇼파, 쇼파, 아무나 쇼파. 나 지금 좀 못 봐. 아, 우리 다 쓰나구나.
너 왜 스나야? 어이, 씨발. 야, 신상이도 필. 민지, 라플 줘봐. 야, 씨발. 빨리 줘봐. 아, 씨발.
야!
피. <laughs> 왜, 필, 민지, 진짜. 관종, 관종.
오, 오, 봤지?
오!
봤지?
스나장의 민지련.
그럼, 바로 한박 카트.
오. 좋았다. <laughs> 뭐, 이병 진짜 저쪽 톡방 갔어? 왼벽, 왼벽, 왼벽.
아, 씨, 총알 막혀, 이병. 아, 근데 점화를 민지가 했어야 되는 거 아니야?
우와, 나 피해야, 뭐야?
민지 스나줘?
어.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샷건이야.
아, 준영이 두 대, 해지 두 대.
어, 소순아.
기억자.
아, 샷건 못 쏘겠어. <laughs> 아, 뭐야, 이병헌 닉네임 민지 점이네.
어, 근데 안 와. <laughs> 아, 니 편까지 했는데 안 와.
<laughs> 아, 쫄삭티 해버리기.
<laughs>
갔다 올게.
아, 진짜 뭐죠?
<laughs> 아, 심심해.
와, 나 피칠. 아! 아, 잔님 뭐예요?
어, 뭐, 감도 왜 2로 돼 있었냐? 봐봐요, 잡님.
저도 한 대. 네, 다운.
급백샷.
다운.
얘도 실각.
어, 잡을게. 기억자.
나이스.
어, 잘 쏘는데?
나 이거 끝나고 상점 좀.
줄죽의 비밀번호, 예? 녹디.
엥?
녹디 있어요? 아, 녹디! 직구포. 뭐야, 잡님 언제 죽었어요? 꼴통 뭐예요? 어, 이제 세이브 찬스, 세이브 찬스.
음. 형님!
헤디스 P40, 아, 50, 아, P반.
포포포포, 형님, 포! 아니, 포기란다.
와, 매박당 뭐야. 녹디, 녹디, 녹디.
잡았다, 쇼다포, 쇼다포!
뭐야, 녹디 있어요. 녹디 아, 어?
녹티피 숫자 1.
나 필, 나도. 아, 미세먼지.
녹티피 따길.
컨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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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컨디.
감주 잘하긴 한다.
잘하긴 하지?
내 예전에 감주가 나한테 존댓말 썼던 시절에 내가 감주한테 못한다고 뭐라 했었는데.
아니, 그때 좀 당황스러웠어.
근데 그때 진짜 못했어.
아니,
아니, 그때 존나 민지 너가 존나 웃겼어. 아니, 감주님! 맨날 이지랄하고. <laughs> 저번에 이병호가 잠깐 뭐라 하니까, 감주 변했다고 존내 지랄해.
변하긴 했어.
<laughs> 그니까.
아니야.
지금 아무도 없잖아. 상점 좀, 상점 좀, 상점 좀, 상점 좀, 상점 좀.
아, 민지 상점, 상점.